안녕하십니까. 광주 멘파워 비뇨기과 박성훈 원장입니다. 오늘 성기 모양에 따른 성관계 시 만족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저희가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개업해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개업을 했을 때 성기 모양도 다양하지만 일단 성기 중에서도 보면 일단 그림으로 보시면 음경이 이렇게 비슷한 두께로 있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앞쪽이 두꺼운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뒤쪽이 두꺼운 분들이 있고 그러거든요. 뒤쪽이 이렇게 좀 두꺼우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본인 성관계 시 만족도도 좋지만 특히 와이프 만족도가 너무 좋다고 하기 때문에 뒤쪽이 두꺼운 분들에게 물어봤을 때 안 좋다는 분들은 거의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음경 확대할 때 음경을 두껍게, 귀두도 두껍게 하면서 뒤쪽을 조금 최대한 좀 두껍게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거든요. 그 이후에 와서 후기를 물어보면 굉장히 만족도가 좋은 것 같았습니다. 제가 왜 그런가 보면 이게 자궁이고요, 이게 질이고요. 보면 되게 G스팟이 보면 질 입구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자극 여자들이 G스팟에 신경절이 뭉쳐 있어서 굉장히 자극을 오르가즘을 많이 느끼는 부위거든요. 근데 이제 성기가 <clears throat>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뒤쪽이 두꺼우신 분들은 자극해도 이 앞쪽, 이 G스팟은 두꺼운 부분이 거의, 거의 대부분 자극을 주거든요. 근데 우리가 삽입하고 나서 이 앞쪽, 절반 앞쪽 부분은 우리가 그 귀두가 거의 입구 끝까지 나오진 않죠. 대개 앞쪽에서 피스톤을 하기 때문에 닿는 부분은 거의 대부분 뒤쪽이 대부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뒤쪽이 두꺼우신 분들은 G스팟이 좀 앞쪽에 있어서 훨씬 더 자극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생각되고요. 간혹 가다가 여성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깊은 곳, 그 자궁 경부 쪽을 자극해 줘야지 또 훨씬 더 자극을 많이 받고 만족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뒤쪽을 두껍게 하면서 앞쪽 귀두를 두껍게 하든지 아니면 귀두 뒤쪽에 있는 필러링을 하든지 실리콘 링을 하든지 앞쪽을 두껍게 해주면 깊숙한 곳을 자극을 훨씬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앞쪽을 두껍게 해주고요. 근데 대부분의 G스팟은 질 입구에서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뒤쪽을 두껍게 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십 년 동안 해보고 나서 환자들한테 물어보고 나서 해보니까 뒤쪽이 두꺼운 분들이 굉장히 성관계 만족도가 좋더라고요. 이것은 저의 의견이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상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